단백질은 그리스어로 프로토스, 즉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단백질은 신체를 구성하는 세포들, 근육의 기능, 호르몬 합성, 효소 생산 등 인체의 생명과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침묵의 살인자로 불리는 골다공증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골 밀도의 손실을 나타내는 상태로 적게는 골절을, 심각하게는 합병증을 일으켜 사망까지 이어지는 무서운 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십 세 이후의 여성 세 명 중 한 명은 골다공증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인 중 사십오 세 이후에 발생하는 골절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골다공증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골다공증의 원인은 칼슘 저장 감소와 칼슘 손실로 나뉘어집니다. 칼슘 저장 감소는 우리가 이미 많이 알고 있는 여성들의 폐경과 관련이 깊습니다. 폐경으로 인해 에스트로겐 분비가 적어지면 칼슘 흡수율이 떨어져 골다공증에 쉽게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더 주목할 부분은 칼슘의 손실입니다. 칼슘 손실은 동물성 단백질 섭취와 관련이 깊습니다. 위스콘신 대학교의 리처드 마제스와 와렌 마터는 사십 세 이상의 알래스카 에스키모인의 경우 같은 나이 백인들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골 손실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에스키모인들의 골 손실 이유는 그들의 식사와 관련이 깊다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먼저 에스키모인들은 이천오백 밀리그램의 많은 양의 칼슘을 섭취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반 성인들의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인 구백 밀리그램에 비해 훨씬 많은 양입니다. 뼈에 좋은 칼슘을 많이 먹는데 왜 골 손실이 났을까 고민했던 연구팀은 그들이 생선, 물개, 고래를 많이 먹음으로써 하루 삼백에서 사백 그램의 고단백 섭취를 한다는 사실을 함께 발견했습니다. 이는 성인 남자 기준인 하루 권장 단백질 섭취량 팔십에서 백 그램의 네 배에 해당하는 양이 됩니다. 따라서 중년기 에스키모인들의 높은 골 손실은 그들의 육식 때문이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골다공증이 칼슘 섭취의 부족이라는 일반적인 견해와 달리 지나치게 많은 단백질 섭취가 골다공증의 주 요인이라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는 육식과 고단백질 식사에 노출된 현대인들이 아무리 좋은 칼슘 영양제를 먹더라도 골다공증에서 자유롭지 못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고단백질 섭취를 하면 칼슘 섭취를 많이 해도 골다공증에 노출될까요? 먼저 동물성 단백질인 육류에는 황을 함유하고 있는 아미노산인 메티오닌이 많습니다. 황이 인체 내 많아지게 되면 산성화가 일어납니다. 이때 산성화를 중화시키기 위해 뼈에 있는 칼슘들이 빠져나오게 되고 뼈의 칼슘 손실은 뼈의 강도가 약해지는 주 요인이 됩니다. 또한 단백질은 위와 소장에서 분해되어 혈액을 통해 간으로 들어갑니다. 만약 단백질 과다 섭취로 간에서 전환된 요소의 양이 많아지면 이뇨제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이뇨제 기능은 물을 제거하는 데 쓰이는데 그 과정에서 물만 제거하는 것이 아닌 칼슘, 칼륨과 같은 중요한 무기질들도 함께 배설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주목할 무기질은 인입니다. 신체 내 인의 함량이 칼슘보다 높아질 경우 칼슘을 배설시키기도 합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 먹는 우유 멸치들은 칼슘과 인의 함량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칼슘 섭취 목적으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또한 달걀은 인의 함량이 칼슘보다 네 배나 높습니다. 즉 근육을 만들기 위해 보충제, 달걀과 같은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하면 칼슘의 배설이 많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칼슘은 튼튼한 뼈를 위해서도 필수적이지만 근육이 건강하게 수축하고 심장이 활력 있게 뛰고 신경 전달이 원활히 일어나기 위해서도 중요한 무기질입니다. 동물성 단백질의 고단백 식사는 칼슘의 손실을 일으킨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